안녕하세요. 매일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, 가성비 극한율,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. 이번 영상은 각성 사냥터 왕의 무덤 일 층 네임드 자리 회피가 낮아도 사냥하는 핵꿀팁. 참고로 형님들, 왕의 무덤이랑 니다벨르 협곡도 똑같이 됩니다. 니다벨르 협곡 또한 똑같습니다. 일 시즌 성장 발키리처럼 팔 링크예요. 한 마리 치면은 다 딸려옵니다. 그 좌측에 사진 보시면 다른 자리를 다 해봤는데 안되고 유일하게 저 두 자리만 됩니다. 왜냐면 다른 자리는 몬스터한테 결국엔 둘러싸여서 개처맞아요. 하지만 유일하게 지금 왼쪽 사진에 보이는 양쪽 두 곳은 사십오 도 각도여갖고 몬스터한테 다구리가 맞을 수가 없습니다. 등도 절대 안 보여주고 무조건 사십오 도 각도거든요. 이게 백팔십 도 각도나 삼백육십 도 각도가 되면 회피가 압도적으로 높지 않는 한 사냥이 불가능해요. 하지만 사십오 도 각도는 회피 한 육백 정도 낮아도 사냥이 돌아갑니다. 어떻게 하면 저 자리에서 사냥할 수 있을까? 대가리를 존나 굴렸어요. 회피가 이천이백칠십육밖에 안 되거든. 하지만 이 사냥터 사냥하려면 회피가 이천구백이 돼야 돼. 불가능하거든. 그래서 짱구를 굴렸습니다. 이제 사진을 보세요. 그래서 육십구 네임드도 팔 링크라서 따라서 알아서 옵니다. 계단을 바라보고 회피 이천이백으로 사냥되는 두 군데. 하지만 회피 이천백도 가능할지도 몰라요. 제가 전설 디씨가 한 개밖에 없어요. 흐레스벨그. 근데 뭐 몸피방이 붙은 뭐 훌드라나 이런 거 있으면 이천백도 가능할지도 모릅니다. 한번 테스트 한번 따로 해보세요. 제가 테스트할 방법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근거리 같은 경우는 좌우측 벽에 붙어서 오 미터 설정하시면 되고, 워로드는 왔다갔다 하는 스킬, 고트 스매시는 사용하시면 안됩니다. 버서커는 체인 훅 사용하시면 안되고, 그 다음에 원거리는 벽에 붙어서 팔 미터 설정하시면 되고, 스칼드는 모든 스킬 다 쓰시고, 볼바는 스킬 두 개만 쓰시면 안 돼요. 아이스로드랑 룸베리어, 왜냐면 캐릭터 갑자기 뭐 좌우로 튕겨져 나가는 캐-, 그 스킬 있잖아요. 그거 두 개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회피 이천이백으로도 왕의 무덤 일 층 육십구 네임드 자리 사냥 가능. 각성 사냥터의 핵심, 몬스터에게 등을 보이지 마라. 몬스터에게 둘러싸이지 않으면 사냥 싹 가능합니다. 하지만 백팔십 도도 안 돼요. 왜냐면 백팔십 도는 <clears throat> 결국에 양 끝에 날개에 있는 애들한테 또 쳐맞거든요. 그 무조건 사십오 도 각도. 네, 전설 디시르 몸피방이 있으면 이천백 도 가능할지도 모릅니다. 그건 따로 테스트 해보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불타티비가 회피 이천이백칠십육으로도 왕모 육십구 네임드 자리에서 사냥하면서 네임드까지 먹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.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